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78호 제2면 기사입니다. 한국장애인개발원 2023년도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 취업 우수사례 5건 선정. 한국장애인개발원 원장 이경혜, 이하개발원, 은 11일 오전 이룸센터 누리홀에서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을 통해 취업에 성공해 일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우수사례 5건을 선정해 시상식을 개최했다. 개발원은 장애인복지법 제21조에 따라 중증장애인의 자립기반을 마련하고 사회참여의 기회를 넓히고자 지난 2008년부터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이와 관련 2019년부터 매년 취업 우수사례를 선정 및 시상해 사업 활성화와 인지도 제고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앞서 지난 3월 취업 우수사례 공모전을 공고, 전국 사업 수행기관에서 제출한 우수사례 가운데 심사를 통해 대상 1건, 최우수상 1건, 우수상 3건을 최종 선정했다. 대상은 서울시립장애인종합복지관 원하라, 주, 풀무원 취업, 시의 주부에서 데이터 라벨러로 성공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최우수상은 사단법인 경상남도 장애인 부모연대 홍우진, 유천의료재단 새롬재활요양병원 취업, 시의 직업재활의 슈퍼히어로 홍우진이 나타났다. 가 선정됐다. 뒤이어 부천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김대진, 주, 이랜드파크 외식 부천 유코아 취업, 님, 행복한 우리복지관 박정남, 보람요양병원 취업, 님, 천안시 누리별장애인종합복지관 윤소희, 나은필병원 취업, 님이 우수상을 수상했다. 이경혜 원장은 중증장애인 직업재활지원 사업을 통해 취업한 우수 사례들이 더 많은 지역사회 사업체와 장애계 현장에 확산되어 취업에 어려움을 겪는 중증장애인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확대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안산시 내일사회적 협동조합으로부터 후원금 100만원 기탁받아. 안산시 시장 이민근은 지난 10일 내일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송영진 으로부터 관내 장애인 저소득 가구의 생계비 지원을 위한 후원금 100만 원을 기탁받았다고 11일 밝혔다. 이날 안산시청에서 열린 전달식에는 이민근 시장과 송영진 이사장, 김태현 안산내일장애인 보호작업장 시설장 등이 참석했다. 내일사회적 협동조합은 안산내일장애인 보호작업장 운영을 통해 친환경 방역소독 사업을 추진하며 장애인 고용에도 앞장서고 있다. 이날 기탁받은 후원금은 경기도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관내 저소득 장애인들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송영진 내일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과 김태현 시설장은 어려운 장애인 가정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어 기쁜 마음이라며 앞으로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을 실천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이민근 안산시장은 지역사회를 위한 나눔 활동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하다. 관내 저소득 장애인 가구에 전달하도록 하겠다고 화답했다. 이 시장은 이어 장애인이 지역사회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삶의 질이 향상될 수 있도록 안산시 장애인의 일자리 발굴, 직업재활 및 창업연계 등을 위한 안산형 장애인 일자리 통합센터를 구축해 장애인 복지 증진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광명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결의 다져. 광명시 장애인종합복지관은 지난 8일 광명장애인복지관 야외주차장에서 복지관 종사자 및 이용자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를 위한 결의를 다졌다.
김수윤 광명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은 소음, 분진, 진동 민원을 일으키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은 장애인들의 복지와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정부의 일방적인 사업이라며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사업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정부가 구로차량기지를 광명시 노온사동 일원으로 이전하게 되면 도덕산 물결표 쌓인 구름산 한복판에 들어서게 되어 녹지축이 단절되고 소음, 먼지로 장애인들이 쾌적하게 등산로를 이용할 수 없게 된다. 또한 반경 250m 내에 있는 경기도 최대 노온정수장이 있어 광명 1만 2천여 장애인의 생명권 위협도 예상된다. 광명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종사자 및 이용자들은 이번 결의대회를 시작으로 차량기지 이전 중단이 확정될 때까지 반대운동을 계속 이어갈 것임을 강조했다. 4. 경기도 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새만금 트레킹 진행. 4. 한국척수장애인협회 경기도협회 협회장 김창호는 지난 4월 7일 금 경기도 척수장애인 회원과 비장애인이 함께 새만금 방조제 및 선유도 트레킹을 다녀왔다. 트레킹 행사에는 서용인 새마을금고 정양호 이사장과 정성수 후원회장의 후원으로 진행되었다. 정성수 후원회장, 주 골드브릿지 대표는 이번 트레킹이 척수장애로 외부 활동이 쉽지 않은 회원들에게 위축된 마음이 해소되고 잠시 힘든 일상을 벗어나 긴장을 풀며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 됐길 바란다면서 앞으로 여가 생활 및 문화체험이 확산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다라고 전했다. 협회장 김창호 이하 참여한 척수장애 회원들은 트레킹 행사에 함께 자리를 빛내주신 서용인 새마을금고 정양호 이사장과 정성수 후원회장에게 감사 인사를 했고 앞으로도 더욱 척수장애인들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하남시 취업 포기 마세요. 같이 갑시다 청년도전 지원사업 참여자 모집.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취업의 어려움으로 실의에 빠진 구직단념 청년들의 자신감 회복과 구직의욕 고취를 위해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하남시는 10일 2023년 청년도전 지원사업 참여자 80명을 선착순 모집한다고 밝혔다. 청년도전 지원사업은 구직을 포기하고 자신감을 잃은 청년에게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해 구직의욕을 고취하는 사업으로 참가자는 프로그램 이수 시 최대 300만 원의 참여수당 및 인센티브를 지원받는다. 대상은 만 18 물결표 쌓인 34세 청년으로 최근 6개월 이상 취업 및 교육 직업훈련 참여 이력이 없고 구직단념 문답표 21점 이상, 만점 30점, 자립준비 청년, 보호종료 아동, 청소년 쉼터 입 퇴소 청년 등이다. 단 하남시 청년기본조례에 따라 만 19 물결표 쌓인 39세의 구직단념 청년들은 지역특화 청년으로 참여할 수 있다. 청년 도전 지원 사업은 도전 프로그램, 모집인원 30명, 이수시 50만원 참여수당, 과 도전 플러스 사인 프로그램, 모집인원 50명, 이수시 최대 300만원 참여수당 및 인센티브로 구성돼 있다. 도전 프로그램은 5주간 총 40시간 동안 밀착상담, 자신감 회복, 사례관리, 진로 탐색, 취업 역량 강화 수료식 등으로 진행된다. 참가자는 한 대1 기초상담 및 그룹 상담을 통해 정서적 안정감을 얻게 되며 버크만 심리검사를 통한 자기탐색 시간도 갖는다.
사례 관리를 통해 건강한 식습관에 대해 배우고 시간과 돈을 관리하는 비법 등도 전수받는다. 이후 취업 역량 강화를 통해 합격하는 자기소개서 컨설팅도 받는다. 도전 플러스 사인 프로그램은 5개월간 총 200시간 동안 밀착상담, 자신감 회복, 사례관리, 진로 탐색, 취업 역량 강화, 지역 특화 자율활동, 외부 연계 활동 등으로 구성됐다. 참가자는 밀착상담, 자신감 회복 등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한 후 사례관리를 통해 시간관리 비법 및 청년 정책을 공부한다. 또한 스피칭 교육을 통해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 특화 프로그램으로 일하기 좋은 하남 기업을 찾는 일정도 소화한다. 이현재 시장은 우리 시는 구직단념 청년들의 경제활동 참여를 돕는 청년도전 지원사업이 하남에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다. 의정부시 장애인체육회 2023년 우수선수 정기지원. 의정부시 장애인체육회 회장 김동근 가 2023년 3월부터 우수선수를 선발하여 정기적으로 지원을 시작하였다. 정기지원은 후원금으로 지원하게 되었으며 우수선수 선발은 제12회 경기도 장애인체육대회 2022 용인에서 금메달 2개 이상 획득한 4명의 선수로 각각 금 100만원을 지원하게 되었다. 올해 우수선수로 선발된 선수는 이현우, 육상, 박시우, 육상, 이상규, 탁구, 강정원, 탁구, 이다. 김흥수 사무국장은 이번 지원으로 우수한 장애인 선수 확보, 장애인 선수의 이적 방지 및 장애인 선수들에게 동기부여의 기회를 제공하게 됐다. 작은 정성이 따뜻한 결실을 맺어 기쁘며 후원해주신 자문위원 및 자발적 정기 후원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린다. 라고 했다.